여기서 지금 어, 이 시각 들어오고 있는 개표 상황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국 사십삼 점 구 퍼센트 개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, 이명박 후보 당선이 확정됐습니다만은 사십육 점 팔 퍼센트 득표입니다. 정동영 이십육 점 육 퍼센트, 이회창 십오 점 칠.
네, 시도별, 시도별 개표를 보겠습니다. 자, 이명박 후보가 서울에서 일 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오십삼 점 칠 퍼센트, 정동영 후보 이십사 점 사 퍼센트, 이회창 후보 십일 점 육 퍼센트. 부산입니다. 개표가 오십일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이명박 후보 오십팔 점 이 퍼센트로 일 위, 이회창 후보가 십구 점 칠 퍼센트로 이 위, 정동영 후보 십삼 점 사 퍼센트로 삼 위입니다. 자, 대구입니다. 사십이 점 이 퍼센트 개표됐습니다. 이명박 후보가 일 위, 이회창 후보가 이 위, 정동영 후보가 삼 위로 나타났습니다. 인천입니다. 개표가 이십오 점 오 퍼센트 개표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이명박 후보가 오십 점 사 퍼센트, 정동영 후보가 이십이 점 구 퍼센트, 이회창 후보가 십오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광주는 정동영 후보가 일 위로 나타났습니다. 팔십 점 구 퍼센트, 이명박 후보가 팔 퍼센트, 문국현 후보가 삼 위로 나타났습니다. 사 점 육 퍼센트. 자, 대전입니다. 개표가 육십삼 점 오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이명박 후보가 삼십육 점 이 퍼센트로 일 위, 이회창 후보가 이 위, 정동영 후보가 삼 위로 나타났습니다.
네, 다음 울산입니다. 사십구 퍼센트 개표된 가운데 이명박 오십사 점 오, 이회창 십칠 점 삼, 정동영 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네, 다음 경기입니다. 이명박 오십일 점 팔 퍼센트, 정동영 이십삼 점 칠, 이회창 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네, 강원은 개표가 육십일 점 사 퍼센트 완료됐습니다. 이명박 후보 오십이 퍼센트, 정동영 십구 퍼센트, 이회창 십팔 퍼센트를 얻고 있습니다. 네, 다음 충북입니다. 이명박 사십일 점 팔 퍼센트, 정동영 이십사 점 일 퍼센트, 이회창 이십삼 점 이 퍼센트 득표했습니다. 네, 다음 충남입니다. 아, 개표가 빨리 진행돼서 칠십삼 점 삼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이명박 삼십삼 점 구 퍼센트, 이회창 삼십삼 점 일 퍼센트, 정동영 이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네, 전북은 정동영 후보가 팔십삼 퍼센트, 이명박 후보 팔 점 사 퍼센트, 이회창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. 네, 전남은 정동영 칠십구 점 일 퍼센트, 이명박 구 퍼센트, 이회창 삼 점 오 퍼센트를 얻고 있습니다. 경북은 오십 점 삼 퍼센트 개표 진행 중입니다. 이명박 칠십삼 퍼센트, 이회창 십삼 점 구 퍼센트, 정동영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.
네, 경남은 개표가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이명박 후보가 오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일 위, 이회창 후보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 위, 정동영 후보 십이 점 이 퍼센트로 삼 위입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제주입니다. 개표가 오십사 점 팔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이명박 후보가 삼십팔 점 구 퍼센트로 일 위, 정동영 후보 삼십이 점 사 퍼센트, 이회창 후보 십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.
네, 여러분 역사적인